안녕하십니까. 경기 국민의 소리의 권선혜입니다. 과천시가 이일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제십삼 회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에서 최우수상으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주최하고 한국생산성본부가 주관하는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은 주민 삶의 질 및 공공서비스 향상을 위한 기초지자체의 노력과 역량을 객관적 통계지표를 활용해 종합적으로 측정 평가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 중 자율적으로 응모한 백사십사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실시되었으며, 과천시는 스물두 개 측정지표 중 문화기반시설 확충 수준, 지역안전지수, 취업자 증가율, 재정자립도 및 재정자주도 등 열두 개 지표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계용 과천시장은 지자체 생산성 대상 평가는 객관적 지표를 바탕으로 지자체의 분야별 역량을 측정한 것으로, 과천시가 우수한 성적을 받게 되어 기쁘며, 미흡한 분야에 대해서는 개선 노력을 기울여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 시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